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내가 생각해도 난 둠피를 존나 잘해.
닥쳐 미친 새끼야.
김수영 우리 팀이었네?
Hi.
나 씨발 둠피를 왜 이렇게 잘하지? 아. 확실히 저번에 그때 그 멘탈 터졌을 때가 그 뭐라 하지? 슬럼프? 그거였던 것 같아.
루시아이?
아니.
Let's get it.
2, 1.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잠깐만.
박아보자.
맞아, 브리기트 해야 되잖아.
방패가 되겠어요.
아무도 못 봤어.
안녕하세요.
상대 겐지.
일로 없다 얘들아.
너 힐 안 줘? 그래서
아, 겐지.
아,
살려줘!
야, 뭐야?
이거 혼자 했어 거기.
아, 나는 재미없어. 딴 거야.
적팀 멘탈을 흔들어줘.
오야, 민호지 잘한다.
너 뭐 할 건데?
쟤 겐지 개 잘하는데?
잘하긴 해요, 확실히.
근데 중학교 1학년이라니까?
어?
민호?
어, 민호. 잘한다.
나도 중학교 1학년 할래.
어.
언니, 내 동생. 야, 채 누구야? 나와.
어!
지원이 언니.
야, 돌진 누구야, 씨발.
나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아, 니 돌진 함부로 박지 마라.
야, 이거 뒤에 둠피. 개피 둠피 개피.
둠피, 아, 케어가 안 돼. 둠피 잡고 있는데. 다리야, 막.
해야 돼.
아, 이거 박으면 안 돼.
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.
살려줘. 살려줘.
돌진
야, 둠피 봐 둠피.
둠피 컷, 둠피 컷.
해줘, 해줘, 해줘. 어, 야,
안 되지.
가자, 가자. 빨리 와, 빨리.
곧 나아질 거예요.
존나 아파.
고고고고.
우리 라인 어디 갔어?
너 자리야, 자기 방벽 빠짐.
뒤에 겐지 있어.
맞았어.
자리야, 콘 나이스.
아, 방벽 어디 갔어?
와!
아! 아니,
대박.
라인아.
뭔 라이나야. 나 방금 들었어.
들었는데 니가 죽냐? <laughs>
어, 들었는데 둠피스트가 밀어가지고 이거 어떻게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.
살린 거야, 새끼야.
어쩔 수 없었어. 아, 그래, 그래.
오케이.
아, 니가 잘못했어. 오케이.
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.
좀, 어이가 없었을 때.
싸우면 주방.
뭐야, 뭐야, 뭐야.
왼손, 왼손.
개웃겨.
좀 할 수 있어?
좀 많이 어이가 없더라. 이제 피반. 아, 씨, 끝났잖아.
기분이죠?
야, 라자 하지 마.
인지하죠. 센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. <laughs>
아니, 아니, 둠피스트 대박이었어.
아, 잘했어, 잘했어. 아, 잘했어. 어.
아니, 형 말고. 아,
누가? 누가 센스 지린 거야?
아, 센스 뭐야.
어, 뭔지 모르니까 <laughs>
센스 뭐야.
와, 정말 재밌다.
알아, 알아.
안 맞아요, 그러면?
야,
야, 우리 왜 털리고 있냐? <laughs>
윈디 라인?
2킬금. 조랄 났네.
윈디 라인? 그럼 나 이거 브리기트 해야겠다. 3, 3 방벽.
세다, 세다.
<laughs>
메이 할까요?
어, 메이고.
<laughs> 에바, 에바, 에바.
자제하면 안 돼. 하면 할수록 느는 거야.
거점 가자.
치료해드릴게요.
감?
야, 우리 메르시 있지? 여기. 얘가.
아, 승우가 나 감 떨어졌다 해가지고.
야, 혼자 간 새끼 누구야? 정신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헬좀. 메르시 못 살리게.
아, 우리 케어가
올려고 둘리커. 야타 물어줄게.
무식의 동생이 위에 위도 좀 살려줄 수 있어요? 제발?
커커커.
아, 올라갈 수 없는데?
여기 잠깐만.
저 스킬 안 써, 그냥 이거, only 이거, 망치만 쓰면 돼요.
메르시 어디 있어, 메르시. 메르시 봐야 돼. 빨리 빨리. 커커커. 야, 얼마나 있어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나 힐 가는 거 있어.
정면, 윈스턴 보이죠?
어머나, 세상에.
지우야, 왜 죽어? 빼야 돼, 다 빼, 다 빼.
베타 컷. 리노 컷.
후회가 없네? 또 살려줄 수 있나? Thank you.
슈퍼 컷. 아, 힐러 연속으로 두 번 따줬으면 좀.
다 빼, 다 빼. 까비, 까비. 안 빼?
둠피 뒤에 있잖아요. 둠피 뒤에.
뭐야. 맞다, 맞다. 힐 좀 해줘.
위에 필, 나이스.
방어구 받으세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이 정도면 존나 잘했다.
좀 나아졌죠?
황역동.
지금 디바가 저 보러 올 것 같거든요?
뒤에 디바, 뒤에 디바.
다 빼, 다 빼. 지우야, 너 앞이야.
야, 나 가고 있어.
지금.
가고 있어.
아, 이거 좀 위험한데?
지우야, 게임하기 싫냐? 진짜.
윈터 피반. 디바가 저 물러와요.
어쩜 좀 비벼줘. 야타 따고 들어갈게.
메르시 달려가고 있어.
아, 이거. 디바가 나 물어요, 계속. 적팀 민호 나한테 죽으면서 위도 들어.
아니, 메르시 계속 물고 있었는데 아무도 없었나 보네.
공 쓸게.
한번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윈터 컷.
오, 누구야?
아이고.
아, 존나 할 말이 없다. 씨.
나 봤어.
아, 야타 졌다. <laughs> 봤어?
아,
아, 야.
왜?
들어가, 들어가.
좁은 데가 안 좋을 텐데.
뒤에 돌피.
이거 죽는 새끼 대머리.
컷.
아, 죄송해요.
미쳤다.
뭐, 나 막았는데?
아.
아, 아, 너 대머리?
힐 좀, 힐 좀. 아, 에반데?
공 쓸게, 공 쓸게, 공 쓸게.
지우야, 박아, 지우야, 박아.
가자.
아, 저기요. 저 좀 살려주세요.
나이스, 다 누웠다!
이것도 또 디바한테 물려요.
같이 갈게.
디바한테 물린다고요. 살려줘요. 아니, 힐러님들.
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, 아까부터 물릴 때마다 계속 스위치 아무도 안 와.
아, 1층 가서 위로 따줘. 위로 2층, 2층, 2층.
아니, 위도 안 딸 거야. 그냥 디바 힐러줘. 아유, 짜증나.
궁 또 있어.
좀 쳐줄게요.
뭐야, 너 궁 있다고?
너 궁 썼어.
잘했어, 지우.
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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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씨발.
디바, 디바, 디바.
아, 김수, 나
화면 컷.
잘했어.
그만 사랑해라.
<laughs> 미안.
<laughs>
아, 개빡치네.
힐 좀 주세요, 힐.
아니, 머리 보여주려고 갔는데 사라지네.
커.
아니, 나도 보.
적팀 위도우 궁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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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잡아.
아, 개웃기네.
우리 위도우 P1, P.
형, 형, 이거 키우고 싸우자, 형. 지금 먼저 켜, 먼저. 고. 뭐야, 뭐야, 다 모여.
나이스.
나이스.
박아버리기. 우.
점수 1대 1.
마, 우리 팀에 지원, 아.
안녕하세요.
아, 엄마가 오늘 12시 이후로 와이파이 완전히 끊어버린대.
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호리사 할래, 호리사.
저녁에 뭐 하지?
야, 내가 오리사 하려니까 지유야, 너가 힐러 해라.
<laughs> 니가 호그를 안 돼.
싫어요!
제발.
메르시님.
알았어, 알았어. 제발이라니까 너무 마음이 약해지네,
야, 빨리 가.
누가 나 불렀어?
씨.
왼쪽 가자.
위도가 공버프 좀 달라고 부릅니다.
야, 야, 다 왔어요, 다 왔어요! 진짜. 거점 가자, 거점 가자. 준비했어, 1차원부터. 준비, 준비. 준비 컷, 준비 컷.
위로 올라갈게요.
나 힐 필요해. 나.
디바, 이피.
아나 힐.
오라 피반.
나 힐, 나 힐.
아, 나 죽었어.
까비, 까비. 메르시, 메르시, 지원아, 메르시.
메르시카 메르시카.
나이스.
혈었어?
미안.
이걸 끼우면 어떡.
다 맞췄네, 사실. 아, 디트레. 아, 민호 개짜증나. 아까부터 나만 봐. 개싫어, 민호.
너가 좋은가 보지, 새끼야.
아빌.
없어, 얘.
빨리 따, 빨리 따.
나이스.
지휘야, 뽕생기면 나 주라.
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?
야, 왼쪽 윈스턴.
1좀, 1좀, 1좀.
왼쪽 둔피. 아, 윈스턴 나 본다, 또.
줄게! 못했다. 미안.
아, 진짜 애들 나 너무 싫어하나봐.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
야, 거점 가, 거점 가, 거점 가. 다 몰리지 마, 다 몰리지 마.
아,
메르시 컷, 메르시 발키리 컷.
둔피, 아, 이거.
나 컷.
야, 그거 다 가면 안 되지, 그 딜로.
일빵 나 너무 싫어해.
저 살릴 수 있어.
아, 진짜 개 싫어, 애들. 왜 이렇게 나 너무 싫어하지?
근데 애초에 이 맵에서 조금 좀 힘들지 않냐, 이거?
아, 힘들고 떠서 애들이 너무 나만 불어.
밀리니까.
아까부터 트레도 나한테 오고, 콩빵님도 나한테 오고, 디바도 나한테 오고.
빼자. 붙여, 붙여.
어.
뭐해, 지우. <laughs> 아, 이 새끼. 와, 이 새끼 개멍 때리네, 이거를. 다 봤다.
아형. 조용해.
뭐지?
둔피를 보는 순간 나는 뇌정지가 온 것뿐이야. 절대 못해, 이게 아니라.
가자, 어리바리 그만 까야 돼.
아니, 저녁에 뭐 보지?
아, 둔피 한 대 맞췄어요.
가자, 가자, 새끼야, 가자.
1좀, 1좀.
왼쪽 둔피 조심해요, 왼쪽에서. 둔피 역시 왔어요, 둔피.
야, 야, 메르시 뭐해?
아, 씨발, 안 돼. 아.
원래 고요.
민스를 이제 빼야 돼, 그냥.
아, 몸만 하면 퉁피가 와. 피만 좀만 떨어지면.
둔피 피 풀릴 때도 쫓아오던데.
아, 존나 간다, 씨발.
<laughs>
헬케어가 너무 안 돼.
아, 간지러워.
우리 1버 조합이.
헬케어가 안 돼.
뛰어.
누가 필. 아.
아니, 우리 자꾸 잘려서 그래.
파파파파파.
좋아요.
빠빠빠빠빠. 아,
오른쪽 둠피.
아, 진짜.
빠바바바.
힐이 필요한데.
힐 좀, 힐 좀.
둠피.
가자.
쟤 뭐하냐? 왜 이렇게 힐이 안 들어오지?
아, 그렇네. 나 힐러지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미안해.
새끼야.
대가를 치를
어떻게 힐이 안 들어오나? 이 새끼 옆에서 지금 딜 넣고 있었어요.
<laughs>
야, 너 이거 못하는데?
웃기냐, 너는 이게?
아!
아, 돌아왔어.
거점 밟아야 돼요. 거점, 님들아. 96%, 97. 거점 밟아야 된다고요, 거점.
가자, 가자, 거점.
아니, 아무도 안 들어.
갈 수가 없었어.
내가 어떻게 밟아, 나는.
어야, 지효야. 진짜 너는 진짜 안 된다.
아, 나 멍 때리고 <laughs> 딜만 넣고 있었어.
최고의
오우.
어쩐지 빡세더라, 힐이.
어쩐지 메르시 혼자 일 놓고 있더라.
아, 이거 헤드 3번인가 4번 딴 거다.
어, 거의 나 정도 하네.
지랄한다.
네가 그래서 내가 욕하는 거야.
농담이지, 농담. 농담을 농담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해.
최악의 임해, 지효야.
나도 농담이야, 알았어?
농담을 그딴 식으로 해?